You, you are the reason I, I know the world is here for me. Down for anything.
안녕하세요.
So down,
아이고.
아, 오랜만이에요.
down, down for anything.
아우.
오.
Wow. 와, you so 말랐어. 와, you so 말랐어.
유수.
와, 많이, 살 많이 빠졌어.
왜 이렇게 말랐어요, 오빠 진짜?
아, 나 또, 나 또 시작부터 또 시작이네. 마스크 벗자마자 you so 말랐어.
아니 오늘 스타일 너무 귀여운 거
아.
어, 너무 귀여워.
아니에요?
어디?
어, 너무.
오빠 여기는 왜 그래요?
어디요?
면도하다가 뵀어요?
전, 전배 때야, 전배 때야.
아, 아니, 전백이 아니고. 아니, 전백이 아니고. 아니, 전백이 아니고.
전배 때.
점 뺐다고?
점을 뺐어.
오빠 여기 미인점이 있었어요?
거기 점이 있었어?
안 돼요.
저 왜 뺐어요?
내 얘기를 안 듣니?
점을 왜, 점을 왜.
내 얘기를 안 듣니? 야, 내 얘기를 안 들어?
해봐요.
야, 왜 내가 점을 빼지 않았는데 점을 뺐대?
점을.
그럼 여기 왜 그런 거예요?
아, this is.
상처?
아, 뽀드락지.
아, 그렇지, 뽀드락지. Come on, 예.
아.
아, 내가 점 뺐으면 점 뺐다고 얘기를 할게요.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전화해 주세요.
예, 전화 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아, 우리 그 미주, 아, 일단 축하드려요. 이번에 또 러블리즈가 obli,
아, 일 위, 일 위. 일 위, 일 위.
obligate인가 obligate?
나, 나 배우.
Obligate. Obliviate. 야, 근데 노래 제목이 너무 어려워.
우리 부위를 정하자.
아니야, 그렇게 하면 오빠 요새 말랐어.
아, 아니야.
야, 내가 오늘 컨셉이 이게 잘못되면은 뭐냐면 병약한 시인이 있죠.
오, 휘청거려, 오빠 괜찮아요. 네.
오늘 왠지 모르게 내가 곧 그 입원할 것 같은 느낌에.
지 얘기만 하네.
우리가 방송이 나간 다음에 첫 녹화예요.
네.
그죠?
맞아요.
방송 보셨어요?
네. 너무 재밌게 봤어요.
마동석 형님하고 정경호 씨랑 영화 찍고 있다고 그러더라고.
네, 정경호 씨랑. 네.
내가 전화를 해봤거든요.
첫 방을 같이 봤거든요.
와.
모여서 영화 찍다가. 근데 다 정말 너무 재밌게 보면서 막 같이 맞춰가면서 봤어요.
야, 어, 진짜요?
예, 다 틀리더라고요.
원래 제스님 봤어요?
저는 처음으로 태어나면서, 아니, 태어나면서는 아니다.
난 태어나면서 뭐 식스센스를 봤.
처음으로, 아니, 근데 전 댓글만 봤어요.
왜 해?
그냥 그 재미로.
어, 어, 반응이.
그러니까 왜냐면 봤는데 굉장히 코멘트들이 욕들이 많더라고요. 욕들이 많더라고요.
아니야, 아니야.
많았다고?
아니야, 관심이야, 관심.
아닌데?
관심이 많고, 아, 근데 확실히 어, 굉장히 신선해요.
관심.
아, 그래요.
Very 신선.
음, 근데 그건 있더라고요. 진짜 현장에서는 우리 제시가 어마어마했잖아요.
어, 저 오나라 씨 얘기 나만 들어.
피, 아니야, 퓨어는 아니야. 퓨어는 약간, 퓨어는 약간 음, 너무 순진하고 막 이런, 하고 막 이런.
아, 저기 언니 얘기 들었어요?
깐난애.
야!
언니 얘기 들었어?
언니 얘기하잖아!
어.
야!
언니 얘기 들었어?
언니 얘기하잖아!
어. 언니 얘기 좀 들어요.
언니 오늘 롤라장 컨셉으로 하고 왔어. 니네 죽어 다.
아, 나는
언니, 아,
진짜.
아, 여러분들 나 진짜 조심해 주세요.
오빠 말했죠?
이거 어디?
아, 전체적으로 네 분이 전, 전 점점 친해지는 게 뭐 한편으로는 반갑지만 한편으로 너무너무 두렵습니다. 자, 오늘의 게스트 한번 또 모셔보도록. 오늘은 또 어떤 분 오실라나?
어, 맞다. 맞다.
아, 맞다.
게스트 게스트가 있어.
게스트가 있었지.
예, 오늘 또 누가 오시나? <clears throat> 자, 모셔볼게요. 누군가요?
오세요. 어디 계세요?
어?
Really care, I'ma be a millionaire like.
이렇게 얼굴 도장 한번 찍어줘야 피곤한 하루를 참고 견디겠지. 아, 그냥 궁금해서 물어봤어. 우주 여신님 잘 지내나 해서.
아이, 상호 씨, 아유.
아, 우와, 안녕하세요.
아이, 상호 씨, 아유.
아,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세요.
상우 씨, 이상우 씨.
상, 이상.
<laughs> 야, 야.
아, 잠깐. 아, 하지 마, 언니.
제시.
어, 연기자, 그치? 연기자?
어, 래퍼야, 래퍼.
아니야. 아니야.
래퍼야. 제시야. 지금 래퍼야.
아니에요. 아, 조용히 해요.
안녕하세요.
래퍼야.
아니에요.
제시야. 지금 래퍼야.
아, 조용히 해요.
아니, 상우 씨 왔으니까 인사해야지.
아, 아니, 안녕하세요.
아, 예, 예,
아니, 안녕하세요.
해야지.
아, 예, 예, 안녕하세요.
아니, 내, 아니, 노래는, 아, 노래는 그, 아, 안녕하세요.
아니, 그렇게 인사 말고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해야지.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해야지. 아니, 그거 말고.
왜 네가 이거.
아니, 가만히 있어. 상우 씨 인사 좀 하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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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자, 일단 저기 아, 네 번째 게스트 식스센스 우리 이상우 씨입니다. 예. 아, 상우 씨.
예, 예.
아, 좀 육성으로 직접 인사 좀 해주세요.
아, 예, 예. 어, 예. 안녕하세요. 이상호입니다. 예.
와, 나는 근데 이 조그만 이 침묵을 못 견디겠어요.
왜요, 왜요?
와, 너무 막 말을 하고 싶고 이 침묵이 기시니까.
상우 씨가 내가 방송 몇 번 해봤는데 굉장히 재밌는 분이에요. 근데 이분의 가장 큰 특징이 또 어, 목소리 톤이 굉장히 낮아.
아.
아, 그러면.
그래서 귀 기울여 드려야 돼, 귀 기울여.
아,
그래서 귀 기울여 드려야 돼.
아.
우리가 웬만해서는 이제 게스트한테 박수 이렇게 환대를 잘 안 하는데 오늘 그래도 저 소민이하고 우리 미주가 야,
경청하고 있어.
아, 진짜 어떻게 남들 그렇게 그렇게 봐.
어, 환대를 하네.
<laughs> 언제? Why?
Why 평가?
Why? 너 평가.
No 평가. 나는 그 와, 나는.
아, 일단 상우 씨가 아니 나라하고 두 분이 뭐 같이 드라마.
아, 드라마 십 년 전에
와, 언니 다 안다.
아,
정확히 팔 년 전에.
아,
아,
이천십이 년에.
십이 년인가?
네, 저는 예.
아, 맞다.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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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한,
아니, 그 당시에 제가 되게 작은 역할이었었어요.
예, 아,
근데 상우 씨가 저 엄청 챙겨주고 얘기도 많이 걸어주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소민이하고는
예, 예.
그러면 누구랑 팀을 하고 싶어요?
음,
솔직히.
러블리즈 아세요?
아, 예, 예.
너무
러블리즈 아세요?
아, 예, 예.
너무 왜 그래? 너무. 어, 정말 진짜.
미시야.
아, 잠깐만, 저 토하고 와도 돼요?
<laughs> 아, 진짜 와, 나
언니, 언니도 이번 주.
야, 너 측만 생겨, 측만.
저 진짜 너는 분명히 내가
척추 측만증 와.
재밌어서 좋은데 이제 배우니까 배우들끼리 이렇게 했으면
아, 아, 배우.
오.
좋겠어요.
아 뭐야
아,
아 뭐야.
아, 원래 이렇게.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이렇게?
아, 그렇게 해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아, 어.
어, 어떻게 되는지 봅시다.
오늘은 배우들하고 가수.
오빠. 아, 아 싹쓸이.
아니, 다 그럼.
예.
어, 당연하지. 오늘은, 어, 오늘은 배우 대 가수로 한번 그렇게 한번 팀을 한번
그래, 가수. 어. Let's go.
와, 너무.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가수죠.
와, 근데 여기 그냥 옆에 잠깐만 서 있었는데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요.
가수죠. 어, 오늘은 배우 대 가수로 한번 그렇게 한번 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와, 너무.
오늘, 어, 오늘은 배우 대 가수로 한번 그렇게 한번 팀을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와, 너무.
오늘은
어, 나는 어, 언니 일로 와. 분위기가 어, 언니랑 있어야 돼.
아, 소민이 못 견뎌. 소민이 저런 거 못 견뎌.
분위기가 너무 무거워서 깜짝 놀랐어.
아.